6회 의인과 악인의 길. 시편 1편 6절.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. 하나님께서 사람의 길을 보십니다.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은 분명히 다릅니다. 겉보기에는 같아 보여도 그 끝은 완전히 다릅니다. 시편 1편은 전체 시편의 서문이자 인생의 방향을 보여줍니다. 의인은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. 악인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욕망을 따라 걷습니다. 하나님은 의인의 길을 인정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것은 단순히 축복을 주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길을 지켜보시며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. 반면 악인의 길은 겉보기엔 번성해 보이지만 결국 망함으로 끝납니다. 생사와 복의 차이는 바로 이 길의 방향에 있습니다. 복은 상황이 아니라 길의 선택입니다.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생명의 길이요, 그분을 떠나는 길은 사망의 길입니다. 나는 지금 어떤 길 위에 서 있는가? 내 인생의 방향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인가? 주님, 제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습니다. 악인의 길을 버리고 의인의 길을 걷게 하소서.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생명의 길을 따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하루 이 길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인가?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